구독, 좋아요 다 가져와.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즌 4.5가 수요일날 열리죠. 자, 이제 PV 서브에서 해보고 느낀, 과연 본섭에 나오면 어떤 덱을 해야 될까? 4.5의 1티어덱, 혼란스러운 여러분들 위해 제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제 첫 덱은 선봉신비 우아 니코 덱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4.5의 아리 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단 구성 기물로는 4선봉 4신비이고, 그 다음에 우아가 들어가 있는데 선봉 신비라서 단단해요. 안정감도 있고. 일단 우아를 쓰면 니코, 이제 우아의 스킬 중에 우아 챔피언의 스킬이 이제 강해지는 게 있어요. 그게 니코, 노틸, 초가스거든요. 니코 궁이 우아에 터지면은 세 번째 궁이 폭발력이 엄청 강해져요. 우아 특성이 니코 3타 강화예요. 거의 한 2배 세지죠. 3타 강화의 강범위에 3타 큐라 풀피 애들도 갑자기 억! 하고 죽어요. 그래서 빌드업을 대신 잘해야 돼. 왜냐하면 이것도 아리덱도 마찬가지로 본섭에서 4코 기물들이 많아. 5코 기물들은 없지만. 그 나중에 아트록스를 그걸로 빼주시면 돼요. 오른으로 채워주시면 돼요. 5코 선봉대가 나와서 이제 5코로 쓸만한 게 생겼어. 그리고 이제 노틸, 뭐 세주아니 잖아요. 노틸 브라움으로 빌드업하고 니코로 빌드업하거나 아니면 유미 킨드로 해가지고 니코템 킨드한테 줘도 되고, 니코 3코니까 아리처럼 안 나오지 않거든요. 중간중간에 나오거나 그 상자에서도 나오니까 니코가 초반에 creep에서 뜨거나 하면은 100개로도 갈만한 덱이라고 생각들어요. 방템은 뭐 세주아니나 노틸이 너무 안 나온다, 아니 세주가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 노틸 쪽에 주었다가 나중에 빼주면 되고, 니코에 이제 딜템 넣어주고 유미한테 이제 서브템 넣어주고 나중에 잔나 버리고 질리언까지 써서 4선봉 4신비로 맞추면 돼요. 선받자는 선봉 아니면은 신비로 쓰면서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돼요. 니코가 이제 사거리가 660이다 보니까 가운데 배치가 좋아요. 어차피 여기 배치해봤자 걸어가기 때문에 딜로 쓰기 때문에 가운데 배치하면서 가시면 됩니다. 본섭이 이제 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받자는 선봉이나 신비가 좋고, 만약에 우아로 뜨면은 초가스, 만약에 노틸이나 니코 우아로 뜨면은 초가스 같은 거 내리고 그냥 아트록스 해가지고 4선봉 4신비 일단 기존에 맞춰주고 가면 됩니다. 자, 일단 선봉신비 우아 니코 덱 여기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처형 케일자 덱. 처형자 이제 케일이죠. 이번에 이제 사냥꾼이 없어지고 처형자가 생겼는데, 처형자 같은 경우는 스킬이 이제 일정 아래로 내려가면은 무조건 치명타가 터져서 인피 복원 이런 걸 갈 필요가 없이 그 딜이 적용이 돼요. 사냥꾼 대신 생긴 그런 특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곡궁의 시대를 이끈 케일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안정적인 딜링을 구사하기 위해선 곡궁이 필수예요. 특히 고연포가 필수고, 구인수까지만 나오고, 만약에 구인수가 나오면은 여기다가 배치하시면 돼요. 1, 2, 3, 4죠. 3선에 배치하시면 되고, 일단 고연포 만들어주면 제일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고연포 구인수 수훈이 제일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요. 고연포 구인수 수훈 이런 식으로 주면은 여기 끝에다 배치한 다음에 뭐 오른이 블리츠도 뽑을 수 있잖아요. 템 만들어서. 그런 것도 이제 방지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선받자는 이제 처형자로 가거나 영혼 킨드도 괜찮고 조율자 이렐도 괜찮아요.
일단 빌드업이 하기가 쉽고 7, 8렙 때 어느 정도 덱을 맞추면서 가고, 이제 오른이 빨리 뜨면 오른 템을 만드는 걸로 자야 쪽에 템 넣거나 아니면 쉔 쪽에 방템 넣거나 그런 식으로 빌드업 타시면 됩니다. 일단 조합은 이렇게고, 일단 삼나무 정령에 일단 귀감까지 있기 때문에 자야가 이런 식으로 귀감 배치 받고, 그 다음에 케일이 신성에다가 처형자라서 1회 쉔에서 2조일자 받고 8렙 때 요네 나오면 요네 쓰면 되고, 만약 요네가 안 뜬다? 이선봉 썼다가 가시면 됩니다. 그럼 자야템한테는 굳이 줄 필요 없고 그냥 남는 거 주거나 만약에 지크 같은 거 만들 수 있으면 지크 같은 거 하나 주셔도 되고, 배치 이런 식으로 해서 라칸 자야 붙여놓고 나머지 애들 이렇게 귀감 받게 해주시고 오른 같은 거 세주 같은 거 앞에 세워서 앞라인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애들은 이제 귀감 받고 올라가서 같이 딜탱 해주니까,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세주 말고 요네 뜨면 요네 쓰시면 돼요. 그냥 이선봉 안 뜨고, 오른도 빨리 뜨면 템 만들어가지고 나머지 애들한테 탁탁 넣어주면 되고, 방템은 뭐 오른쪽 주고, 일단 고연포 필수에다 케일 뭐 구인수순 이런 식으로 주면 되고, 나머지 이제 서브템을 자야한테 주시거나 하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빌드업 야무지게 해서 이렇게 7, 8렙 때 조합 딱 맞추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걸 제일 많이 해요. 저도 이걸 제일 좋아하고, 얘네 때문에 곡궁이 거의 5명씩 몰려요. 육학살자 3회용은 올라프고, 올라프가 그냥 개쌉 OP예요. 얘가 궁키면 CC 면역에다 원뿔 모양으로 데미지 넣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그 범위도 넓고 딜도 증가해. 이런 사기적인 스킬이 어디 있습니까? 딜도 오르고 피흡도 있어가지고 잘 죽지도 않아. CC 면역에다가 죽지도 않고 4코 애쉬 마냥 5코 이상 취급받는 기물이에요. 일단 조합은 이런 식으로 육학살자에 3용의 영혼 넣으면 되거든요. 만약에 3이라가 5코니까 안 뜨면은 제드 썼다가 나중에 3이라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3이라로 일단 해주고, 그다음에 스웨인도 5코니까 안 뜨면은 그 쉬바나 쓰다가 나중에 스웨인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브라움은 오른 뜨고 이렇게 앞라인 해주시고, 육학살자 기반은 이제 3용의 영혼으로 가시면 돼요. 스웨인으로 바꿔주고. 올라프 이성이 뜨면은 고연포에다가 인피 눈안내 허리케인, 이게 제일 효율이 좋더라고요. 근데 일단 BF템 나올 수 있는 거 아무거나 만들어주시면 돼요. 뭐 주검, 수호천사, 인피, 뭐 거악 나오면 만들고 피관리 하시고, 그 다음에 고연포가 있으면 무조건 고연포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고연포, 뭐 주검, 눈안내 허리케인 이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올라프도 고연포를 줘도 사거리가 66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운데 배치해서 빠르게 궁킬 수 있으면 어차피 CC 맞아도 면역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배치하시면서 가시면 돼요. 너무 여기까지 배치할 필요 없어. 그냥 가운데 배치하고 빠르게 이제 궁 켜가지고 궁으로 이제 CC 면역에다가 해가지고 애들 죽이면 됩니다. 육학살자 3용의 영혼. 지금 이제 PV 서비스 한 3명씩 겹칩니다. 케일이랑 얘네 때문에 진짜 곡궁이 나만 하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육학살자 3용의 영혼 올라프 캐리 덱 있고, 나머지 이제 뭐 오른이 템 만들어주고 뭐 징수의 총이나 트포 같은 거 나오면 쌈이라 주시거나 하시면 되고, 방템 같은 건 브라움에 넣으셨다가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뭐 지크 같은 거 나오면은 여기도 뭐 지크 같은 게 나오면은 트린다미어나 아니면 뭐 사미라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배치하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7요술사 아우솔 캐리 조합이에요. 이 요술사가 안 뜨고 용의 영혼이 뜨면은 6 용의 영혼 5요술사로 가도 돼요. 아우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우솔 스킬이 뭐냐면은 궁을 두 번 맞췄을 때 딜이 더 들어가요. 한 번 맞췄을 때는 감전 상태가 되는데 두 번 터트리면은 그 감전도 터지면서 추딜이 들어가요. 기존 딜에. 그래가지고 무조건 3요술 이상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요술사에 쓰는데 일단 용의 영혼도 3영혼까지 맞추면 좋은 게 용의 영혼 효과 같은 경우는 이제 축복이 내려져요. 먼저 맞은 애한테 이제 공격 속도 및 주문력이 되고 약간 암흑의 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용의 영혼 및 요술사가 두 마리야. 그래서 용의 영혼 하나만 넣으면 돼서 맞추기가 또 편해요. 그래서 3 용의 영혼은 기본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아우솔 이제 기본 스킬 두 번 쓰면 아까 말했듯이 효율이 좋고 3요술을 그래서 3요술 이상을 챙겨주는 게 좋고, 일단 솔이 이제 그 아리처럼 메커니즘이 한 명만 쏠 수 있는 궁이 아니야. 가장 멀리 있는 적한테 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절반 이상은 맞아요. 그래서 절반 이상 맞기 때문에 뭐 아리 마냥 아지르 병사한테만 한 명한테만 궁 쓸 일이 없고, 그리고 깨알로 3용의 영혼 받고 하면은 딜 더 잘 들어가고, 만약에 6 용의 영혼에 3바자가 뜨면은 6 용의 영혼 5요술로 조합을 짜면 되고, 솔라리 운영이나 지팡이 만들면서 템 주시면서 트페한테 넣었다가 나중에 째주시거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7렙 조합은 애니, 브라움, 아우솔 이런 식으로 해서 7요술 싸면 이렇게 하고, 만약에 여기서 용의 영혼으로 떴다 하면은 베이가 같은 거 내리고, 아 베이가 아니라 트페를 내리고 베이가 쓰면서 여기서 용의 영혼 뭐 올라프나 그런 거 맞춰주면 되죠. 8렙 때 가서 이렇게 8렙 때 맞춰주면 돼요. 6용의 영혼 5요술사는. 그리고 아까도 7렙에 7요술사 3용의 영혼 했는데 브라움을 썼었는데 8렙 가셨을 때는 오른 쓰면 돼요. 7 용의 영혼일 때 브라움 오른 쓰고, 나중에 스웨인 나오면은 브라움 대신 갈아주고 이렇게 솔라리 깨알 받으면서 운영하시면 됩니다. 뭐 방템 가고일 같은 거 나오면 애니한테 줘가지고 탱은 서브로 되고, 서브로 이제 뭐 솔라리나 성배 같은 거는 룰루 나와서 이렇게 아우솔 쪽에 이런 식으로 영향력 붙여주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렇게 4개가 이제 처음에 이제 배치고사 열렸을 때 제일 쓰기 좋은 덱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 이제 reroll deck은 야스오 결투가, 이건 이제 본섭이랑 똑같고, 트타, 나서스 브랜드가 있는데 잘 풀리면 1.5tier 이상이고 1등각도 자주 보여. 근데 왜 1tier에 안 였냐면은 시즌 초에 덱계로 reroll deck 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이 배치고사라는 게 무조건 4등 이상 순방해야지 랭커를 또 달리기 초반에 편하고 하니까 연승 타면서 운영으로 다들 배치고사 잘 보시기 바라고, 트타 정도만 좀 설명해주면은 이렇게 그냥 명사 트타나 용의 영혼 트타 나오면은 트타 쓰면서 이렇게 11이랑 해서 사미라도 나중에 티몬 대 사미라로 나중에 넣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reroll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우솔 템은 그대로 있고, 솔라리 대신에 아마 루덴 같은 거 하나씩만 브랜드에 들어가면 돼서 뭐 별거 없어요. Reroll deck 같은 건 뭐 별거 없고 요런 식으로 이제 빌드업 하면 된다는 점 하면서 다들 이제 수요일날 4.5 때 내절하지 말고 웃바 유튜브 보면서 1티어덱 야무지게 하시길 바랄게요. 또 이제 패치 올라오면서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웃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하시면 꿀덱 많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